네, 우리 14일차 능가경 공부입니다. 제가 어제 그 부처님 연화대 만들어 드리는 거 동참하실 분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세계 최대의 이제 불교 성지인 보로부두르에 이제 부처님 연화대 만들어서 그냥 이렇게 돌 위에 앉아 계신 제일 중요한 미완성 부처님 연화대 만드는 거를 우리 같이 하자. 그래서 제가 몇 년 전부터 했는데, 상대방 정부가 이제 그 이슬람 교에서 그랬는지 안 그러면 뭐 제가 정성이 부족했는지 아무튼 진행이 안 되고 있던 차에 코로나가 왔고, 그래서 이제 코로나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이것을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동참하실 분 동참하시면 되겠고요. 예전에 124분 동참하셨어요. 그리고 요번에 이제 하안거 하시는 분들은 하안거 비용에서 제가 뭐 10,000원씩이라도 내서 이제 각 조상님들도 동참하시면 너무 좋죠. 그렇게 지금 하고 있고요. 그런 기회를 다 놓치신 분들은 뭐 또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능가경 이제 집 일체 불법품 계속하다 보면요. 그때 거룩하신 대보살이 또한 다시 부처님께 청하여 말하였다. 원하옵나니 세존이시여, 저희들을 위하여 일체 법이 공하여 생함이 없고 둠이 없음, 머무름이 없으며 자체 모양을 떠난 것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여러 보살 대중이 법이 공하여 생함이 없고 둘이 없으며 자체 모양을 떠난 것을 알게 되어면 있다 없다 하는 허망한 망상을 떠날 것이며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를 속히 얻을 것이옵니다. 그때의 부처님이 거룩한 대혜보살 마하살에게 말씀하셨다. 착하고 착하도다. 착한 대혜여, 자세히 듣고 자세히 들으라. 내가 마땅히 그대를 위해 널리 분별해서 말하리라. 대혜보살은 부처님께 아뢰어 말하였다. 기쁩니다. 세존이여, 순수히 가르침을 잘 받겠나이다. 부처님은 대혜보살에게 말씀하셨다. 대혜여, 공이라는 것은 바로 망상법체인 업구이니라. 대혜여, 그 망상법체의 집착함에 의하여 말하되 법이 공하여 생함이 없고 자체가 없으며 둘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니라. 대혜여, 공함이 공한 것에는 일곱 가지가 있다고 하나니 무엇이 일곱이냐? 첫째는 모양 자체가 공하며, 둘째는 일체 법에 있는 물질과 없는 물질이 공하며, 셋째는 행하는 것 자체가 공하며, 넷째는 행 아닌 것도 공하며, 다섯째는 일체 법이 말 없는 것이 공하며, 여섯째는 제1의인 거룩한 지혜 큰 것에 공하며, 일곱째는 저와 저가공임이니라. 대해여 어떤 것이 모양의 공함이냐? 말하자면 일체 법의 제 모양과 같은 모양이라 공함이라는 소견이 번갈아 서로 쌓여 모인 것이니, 대해여 낱낱법의 제 모양과 같은 모양을 관찰할진대 한 법도 있을 수 없고 제 모양과 다른 모양인 두 모양을 떠난 것이어서 모양들이 있을 수도 볼 수도 없기에 제 모양이 공한 모든 모양이 공한 것이라고 하느니라. 대해여 어떤 것이 일체 법의 있는 물질이 공함이냐? 말하자면 자체 모양의 실로 법이 있다고 하나, 대해여 모든 법의 자체 모양은 있고 없는 것이 모두 공했나니, 그러므로 자체 모양에 있는 물질과 없는 물질이 공함이라고 하느니라. 대해여 어떤 것이 행이 공함이냐? 말하자면 오음 등이 나와 내 것이라 함을 떠났는데 인연과 짓는 것과 업에 의하여 생기게 되나니, 대해여 이러므로 행이 공한 것이라 하느니라. 대해여 어떤 것이 행 아닌 것이 공함이냐? 말하자면 오음법 가운데 색수상행식의 오음법 가운데 본래 열반일 뿐 행은 있지 않음이니, 대해여 이를 행 아닌 것이 공함이라 하느니라. 대해여 어떤 것이 일체법이 말없는 것에 공함이냐? 말하자면 허망한 생각으로 모든 법을 분별한 것이어서 말로서는 말할 수 없다 하나니, 대해여 이를 일체법이 말없는 것에 공함이라고 하느니라. 잠깐만요. 제법을 말하고 공함이라 하느니라.
말함이라고. 잠깐만. 대해여 어떤 것이 일체법이 있는 물질이 공함이냐. 말하자면 자체 모양의 실로 법이 있다고 하나. 대해여 모든 법의 자체 모양은 있고 없는 것이 모두 공했나니 그러므로 자체 모양이 없는 물질과 없는 물질이 모두 공함이라고 하느니라. 대해여 어떤 것이 행이 공함이냐. 말하자면 색수상행식 오음 등이 나와 내 것이라 함을 떠났는데 인연과 짓는 것과 업에 의하여 생기게 되나니 이러함으로 행이 공한 것이라 하느니라. 대해여 어떤 것이 행 아닌 공함이냐. 말하자면 오음법 가운데 본래 열반일 뿐 행은 있지 않나니 대해여 이를 행 아닌 것이 공함이라 하느니라. 대해여 어떤 것이 일체법이 말없는 것에 공함이냐. 말하자면 허망한 생각으로 모든 법을 분별한 것이어서 말로서는 말할 수 없나니 대해여 이는 일체법이 말없는 것에 공함이라고 하느니라. 대해여 어떤 것이 제1의인 대해여 어떤 것이 제1의인 거룩한 지혜 큰 것의 공함이냐. 말하자면 자기 몸이 안으로 거룩한 지혜와 법이 공함을 체득하여 모든 삿된 견해와 훈습의 허물을 떠난 것이니 대해여 이를 제1의인 거룩한 지혜 큰 것의 공함이라 하느니라. 대해여 어떤 것이 저와 바닥이죠. 어떤 것이 저와 저가 공함이냐. 말하자면 어떤 어떠한 법에는 저 법은 없고 이 법은 있으며 저 법은 있고 이 법은 없나니 이러므로 저와 저가 공함이라 한 것이다. 대해여 내가 옛적에 사슴의 어미를 위하여 말한 전당이 공했다 하면 코끼리의 말과 소와 염소 등이 없으므로 공했다 하며 여러 비구들이 있으므로 공함이 아니라 한 것이다. 그러므로 전당에는 전당 자체가 없고 비구에도 비구 자체가 없고 코끼리와 말과 소와 염소들이 딴 곳에도 없는 것은 아니니라. 대해여 이러한 모든 법의 가지가지 모양과 같은 모양도 또한 얻을 수 없고 이와 피차의 곳을 떠났기에 내가 저와 저가 공함이라 한 것이다. 피차를 저와 저라고 하신 거네요. 저와 저가 공함이라 말한 것이니라. 대해여 이를 일곱 가지 공함이라 한 것이다. 대해여 이의 너와 내가 공함이 가장 거칠고 옅음이 되나니 대해여, 그대는 마땅히 너와 내가 공한 것을 떠날 것이요 닦을 것은 없나니라. 대혜보살이 말하였다. 어떤 것이 생하지 않는 불생이옵니까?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대혜여, 대혜여, 자체가 생하지 않으며 생하지 않는 것도 아닌 것이 세 법에 의하여 생함이라 말하고 본래 생하지 않는 것에 의하여 불생이라고 말한 것이니라. 대혜보살이 말하였다. 어떤 것이 자체 모양이 없는 것이옵니까? 부처님이 말씀하셨다. 대혜여, 내가 말한 자체 모양이 없다는 것은 일체의 모든 법의 자체가 본래 생하지 않는다는 것이니 않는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내가 모든 법이 자체가 없고 계속되는 자체도 찰나 동안에도 머물지 않느니라 라고 말한 것이다. 대혜여, 보고 나서는 달라져서 달라지는 모양이기 때문이니라. 그러므로 법의 자체 모양이 없는 것이니라. 대혜보살은 말하였다. 어떤 것이 둘이 아닌 법의 모양이라 말하옵니까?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대혜여, 두 법의 모양이라는 것은 말하자면 햇볕과 그림자와 길고 짧고 검고 흰 이러한 법들이 각각 이름이 다르나니 둘이 아니라고 말할 수 없다. 대혜여, 저 세간과 열반도 그와 같아서 모든 법도 각각 둘이 있나니 대혜여, 그 어떤 열반인들 그곳에서 세간이 없으며 어느 곳의 세간인들 그곳에서 열반이 없으리요. 다르다는 것은 오직 그렇게 보는 모양 때문이니 그러므로 나는 모든 법이 둘이 아니라고 말하느니라. 생겨나는 모든 법이 둘이 아니라고 말하느니라. 모든 법이 둘이 아니라는 것은 세간과 열반이 둘이 없는 까닭인 것이니라. 법성원융이죠. 그러므로 그대는 마땅히 모든 법이 공했으며 생함이 아니요 자체가 없고 둘이 아닌 것을 닦아 배워야만 하는 것이니라. 그때 세존께서 거듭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내가 항상 공한 법 말함은 단견과 상견 떠난 것이니 죽고 삶은 환과 꿈 같은데 그러나 그의 엄마는 없어지지 않네. 허공과 그리고 열반이여 둘 없는 것도 또한 이러한데 범부들은 괜히 분별하건만 성인들은 있고 없고 모두 떠났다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제가 이렇게 어제 말씀드렸던 그 계좌번호 다시 불러드리면요. 국민은행 5, 7, 8, 6, 3, 7 다시 01 다시 006920. 그러니까 국민은행 578637 다시 01 다시 006920. 또 농협도 있는데요. 농협 301 다시 0196 다시 6513 다시 01. 처음에 3개 301, 두 번째 4개 0196, 또 세 번째 4개 6513, 네 번째 01. 예금주는 사단법인 따뜻한 법을 먹는 사람들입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이제 이틀간 쉬었다가 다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로부두르 영상이 좋아서 좀 보로부두르 영상이 너무 좋아서 공부에 방해가 되셨을 수도 있겠지만 이게 보로부두르 정부의 저기 인도네시아 보로부두르 그 사원에서 공식적으로 만든 유튜브예요. 굉장히 잘 만드는 거예요. 한번 그런 면에서 제가 일부러 올려드렸습니다. 네, 우리 모두 저렇게 미완성 부처가 돼야죠. 네, 고맙습니다.